안녕하세요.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입니다. 오늘은 빛나는 방어구 강화 주문서 상자 100개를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기 강화 주문서 상자에서 200개를 오픈을 해서 축데이가 1개가 나왔죠. 오늘 만약에 축제리 1개가 나온다면 200개의 1개꼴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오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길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100개를 빠르게 한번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축제리 하나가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200개의 한 개 꼴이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예, 200개의 한 개 꼴이 만약에 아니라고 하면은 또 계속해서 확률을 알아봐야 되겠죠. 자, 리니지 M처럼 <laughs> 1000개의 한 개 꼴이면은 진짜 힘들기는 합니다. 자, 200개 한 개 꼴이 맞는 것 같네요. 자, 그러면 계속해서 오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는 200개를 모아서 또 한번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빛나는 방어 강화 주문서 상자나 아니면 빛나는 무기 강화 주문서 상자 200개씩 모으면 또 다음 영상으로 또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확률적으로는 나오지 않을 건데 뭐 땡겨쓰기라는 게 있죠. 자, 그러면 혹시 모르죠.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죠. 한 개 정도가 더 나올 수도 있죠. 자, 기적이 일어나길. 자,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짠짠짠짠짠짠짠. 자, 둘, 하나. 이렇게 해서 확률은 빗나가지 않았네요. 이렇게 해서 200개를 오픈해서 한 개를 얻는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다음에도 좋은 모습으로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